오케이. 여러분, 어이, 파이팅! 예, 누구야? Thank you. 예, 고마워요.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moke challenge부터 가볼까요?
네.
오케이, let's get it. 자, 아, 자, 오케이, 오케이. 자, 나는 지금 대세 smoke challenge 나도 출 수 있다 하시는 분 있나요?
와, 누구 있으면 나 좋겠다.
나
나와요.
바다, 아니, 바다까지는 건드지 말고요, 우리. 나 여기서 홍대 대표할 수 있다.
바다.
Smoke chal, 아, 죄송해요. 너무, 너무 깔았죠?
너무 너무 커. 너무 커.
그냥 나 smoke challenge 할 줄 안다. 혹시 있나요? 오!
오, 저기 한 분이.
진짜로요? 왠지 안 그러실 것 같긴 한데 약간 move가 약간 구수한데?
그냥
어, 진짜 가능하세요? 나와보세요. 오!
와, 진짠가 봐. Nice.
아! 약간 조금 자신감 있는 모습이 여기서 나왔어.
오.
아, 아, 나, 난가? 이제 시작인가? 약간 오케이. 몇 살이에요? 열다섯 살이요? 열다섯 살, 몇 살이죠?
와. 중.
오케이, 동생. 좋아요. 같은 학교 아니죠? 오케이, 좋아요. 어, 어떻게 춤 전공이에요? 아니면 어떻게 취미? 입시하고 있어요?
아.
원하는 학교 어디예요? 서예공, 대학교는? 오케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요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smoke challenge 약간 배틀 형식이잖아요, 그쵸?
아, one, two, three.
저희 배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자, 첫 번째.
한 명씩.
자, 너 이름 뭘로 할 거야? 너 이름 뭘로 할 거야? 약간 멋있게 댄서처럼 정해봐. 약간, 약간 그 알지? 약간 그 move 알지? 어떤 느낌? 자, 우선 우리 우리 이 친구는 뭐, 뭘로 할래요? 이름 대표 이름. 유다? 유다. 오케이. 유다.
아, 난 유다.
저는 뽀로로.
뽀로로.
음, 뽀로로.
<laughs>
굉장히 센 이름인데요. 뽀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케이, 자, 닉네임 뭘로 하실래요? 예. 오, 바다를 따서 보다로 하겠다.
예. 보다.
아, 조금 실망스러운데요? <laughs> 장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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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그러면은 이렇게 할게요. 저, 저희가 한 명씩 한 명씩 이제 댄스 배틀을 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뽑아주시면 돼요. 아셨죠?
아, 박수 소리.
여러, 아, 왜 불리해요?
아, 잘 추면 쳐줘요.
어, 뭐야, 아까 나올 때. 이 부부 어디 갔어요? 아, 장난이에요. 그냥 재미로 하는 거니까 뭐 저희가 뭐 그렇다고 뭐 누구 탈락시키고 이러지 않아요. 안심해요, 안심해요. 그러면은 가보도록 할게요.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먼저 시작하는 걸로.
오, 그것도 좋아.
자, 나만 아니면 돼. 먼저 시작하고 싶으면 말해요. 하고 싶어요, 먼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laughs> 그래.
자, 안, 너 먼저 할래?
게스트한테 어드밴티지를 줘야지.
안 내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에, <laughs> 걸렸어, 효진 양.
진짜 싫다. 오케이.
<laughs> 머리 쥐어 뜯어.
일, 이, 삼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그러면은 저희 이제, 아, 뭐 저희가 막 잘, 잘한다 이건 아니고 여러분들 재밌으시라고 그냥 이렇게 이벤트 같이 하는 거니까 저희가 그냥 하는 거니까 그냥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예. 네.
가볼까요?
네!
Number one, 뽀로로.
뽀로로 number two.
Ready, fight! <laughs> 가보도록 할게요.
우!